네, 오늘이 왜 미주 한인의 날인지 아십니까? 천구백삼 년 이민 선조들이 하와이에 첫 발을 내디딘 날입니다. 백십칠 년 전 오늘이었습니다. 한인사회 빠르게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한인 이 세들에게 자랑스러운 이민 역사를 가르치는 한인의 날이 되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먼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민 선조들이 처음으로 하와이에 첫 발을 내디딘 날, 백십칠 년 전 오늘 일월 십삼일이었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이 뭘 거라고 생각하세요?
미국에서 사는 뭐 한국 사람들이 오는 날, 처음으로 한국 사람이 왔던 날.
야, 우리가 이 계기를 통해서 다른 그 에스닉과 다른 이제 민족들과 화합하는 그 화합하는 행사였, 행사였다라는 거죠, 결론은.
미주 한인재단은 미주 한인의 날 제정 제십오 주년을 맞아 한인 이 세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을 더욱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한글학교 교과서에 미주 한인의 날 의미를 상세히 기술하기로 했습니다. 한글학교 교과서 편찬을 주도하고 있는 총영사관과 적극 제안하겠다는 겁니다.
이 세들 각 한국학교에 교육책이 있습니다.
네.
여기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리고 엘에이 남가주부터 밸리부터 어, 이런 것들을 시도해 나가야 되겠죠, 이제.
이민 선조들의 역사와 한인사회의 형성 과정에 대한 상술한 기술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한인 정치인들도 한인 이 세들이 자랑스러운 이민 역사를 이해하는 데 노력할 방침입니다.
들하고 의논을 해가지고 이거는 굉장히 역사적인 거다. 이 히스토리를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오렌지 카운티부터 시작하는 거 좋겠죠?
네. 음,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백십칠 년 전 백세 명으로 시작된 한인 이민 역사. 이제는 삼백만 한인 사회의 저력을 더욱 성장시켜 나가야 할 때라는 지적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